안녕하세요, Quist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지난 영상에 있었던 질문 하나 답변 드리고 진행할게요. 한타 중간에 궁극기는 왜 쓰시는 걸까요? 팀원들 움직임에 방해가 될 수 있지 않나요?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한타 도중에 궁극기를 쓰면 생기는 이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airborne으로 인한 변수 창출, 두 번째는 순간적인 포커싱입니다. 궁으로 상대 진영의 벽을 치면서 고립되는 효과를 노리기 위해 주로 사용합니다. 질문 감사합니다.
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.
라인전 해봅시다.
기다리고 있지 않을 거예요.
아! 아니 멜 하다 와서 그런가? 미니언이 개 안 먹어지는데?
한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. 하다고 있죠.
근데 마나 교환하면 이득이긴 해요.
두 눈은 지평선에, 두 발은 탄탄한 대지에. 물러서라고 했을 텐데!
피해주고.
이 세상은 나의 배트. 저 바위들을 실삼아 능력을 엮어낼.
상대도 텔포 타는데 늦어가지고 놓친 듯? 상대팀 마나 빼는데 약간 좀 중점으로 생각할게요.
전통이 없는 도자기는 양식이가 없는 양떼와 같죠.
멜 마나 빼는 것만 집중. 저는 1라인 하고 집 갈 생각? 이러고 집 가면 되죠.
더 열심히 노력.
이러고 집 갔다가 연운 사고 다음 라인 빡푸시 해줄게요. 아, 근데 정글 차이 지리는데? 근데 제가 봤을 때 멜이 지금 약간 집 갔다가 뛰면은 타워에서 받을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라인 태울게요. 이러면 아까 테라 낀 걸로 라인 이득 좀 봤죠? 경험치 차이 날 거예요.
정말 아름다운 빛이 뿜는군요.
두 개 놓쳤고 멜 피해주고요.
모든 게 결국 고향으로 인도해 주겠어.
대포 집중 딱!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충. 아이고 죽었네. 답이. 이거는 제가 받을만 하니까 가볼게요.
영혼일까
이걸 싸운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모든 깍상이 분명한
야 친구야, 너 처형당한다잉. 멜 전멸 뺀 건 나이스다. 이거 bottom 로밍 각도 한번 살짝 볼게요.
난 내 임무를 마쳐야 해요.
아이고 씨, 뭐하니. 뽀삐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 제발! 그렇지.
도전하지 않으면 배운 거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진정한
제압되었습니다.
아 까비. 아니, bottom 쪽 시야 따주고.
원대한 꿈을 위해선 다양한 시야가 필요하지.
아이, 대포 먹어주고요.
두려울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.
궁 49초.
산산조각을 내! 눈치가 누가 움직이는 거죠? 슬슬 움직일 때라면 괜찮은 채석장을 발굴했군요.
죽어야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. 야, 핑와 두 개 박은 게 어떻게 도움이 됐다?
사막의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렇게 내리면서 W, E, Q 딱딱딱 써주시면은 좋습니다.
산책하는 내 중요한
그리고 여기 타워에 텔 찍으면은 멜한테 쳐맞거든요. 여기다가 텔.
인도의 한숨을 쉴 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서도 맞는다고? 이제 아프죠? 탈리야 딜 무시 못해요.
처형되었습니다.
왜?
바위들이 따뜻한 위로에만 있는 상상이래요.
멜 스킬 다 썼으니까 안 moving. <clears throat> W도 빠졌죠?
정말 놀라운 바위네요.
이 라인 푸시 해볼게요.
한 번에 못 맞추면 또 던지면 되지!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의 배경이
야씨! 반사하는 거 좀 아픈데요.
어디로 보내드릴까? 말 그대로 새 땅을 일궈야겠어요.
이러면 집 갈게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나 집 안 가야겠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볼베가 안 나가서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.
머리를 식히는 데는 역시 갓 퍼올린 흑한죽이 최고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라인 그냥 버리고 이거 칠게요. 제우스, 아 뭐야, 제우스래. 제이스 위치 안 보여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에서 너무 나대면은 그냥 풀로 잡아줄게요.
아, 이건 포탑은 깨지고 제이스만 잡는 느낌으로 가야 될 듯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바람정을 보이는데?
이게 타워 밀려서 손해인 것 같긴 해도 상관없어요. 육류충이기도 해가지고. 리신 진짜 개안하겠네. 인정. 그러니까 멜 하면 어쩔 수가 없어. 저렇게 자기가 라인전을 잘 해야 돼. 멜 뽑은 순간 무조건 팀한테는 방해밖에 안 돼가지고.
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한 것들이 한데 엮인
이거 포탑 깨는 건 솔직히 좀 에바고 이 칸 먹고 다음 라인 파밍하고 집 갈게요. 근데 이거 제이스가 tel 찍을 수도 있거든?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안 찍었지?
좀 흔들릴걸? 어찌됐든 난 여기서 또 무언가를 배울 거라고요.
바로 집 갑시다. 그때 그냥 효율이 제일 좋아서 가는데?
만약 넘어져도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kill. Triple kill.
요렇게. 네, 돼지들 있을 때 가면 좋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있을 때만 가는 느낌은 또 애매한 게 약간 그냥 무난해요. 올리기가. 효율도 제일 잘 나오는 템이고.
아무리 움직여도
전장의 화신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<laughs>
자신에게 달렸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하나 더 깔아주고. 그 사람은 좀 무한으로 쓰긴 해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플래시 썼는데 안 나감. 억울해. 예, 존냐 있어야 될 것 같긴 해. 아, 저게 안 죽었어? 와, 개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잖아. 나는 멜을 안 봐. 진노플이지. 난 진노플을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스케이트보드.
소환사.
깔끔했다, 그쵸? <clears throat> 오우야, 엄청 잘하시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